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지난해 세상을 떠난 MBC 기상캐스터 오요안나 씨의 안타까운 소식과 관련된 새로운 의혹에 대해 다뤄보겠습니다. 최근 유족 측이 고인의 유서를 발견했다는 보도가 전해지면서 직장 내 괴롭힘 의혹이 다시금 주목받고 있는데요. 그 자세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오요안나 씨는 지난해 9월 28세라는 젊은 나이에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났습니다. 당시 사망 원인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최근 매일신문의 보도로 새로운 의혹이 제기되었습니다. 매체는 오 씨가 세상을 떠나기 전 휴대전화 메모장에 작성한 유서를 유족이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유서는 약 원고지 17장 분량 2750자로 직장 내 괴롭힘과 관련된 내용을 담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오 씨는 선배와 동료, 기상캐스터 2명으로부터 업무와 관련한 괴롭힘을 당했다는 내용을 구체적으로 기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와 관련해 MBC는 공식 입장을 내놨습니다. MBC는 현재 해당 유서를 갖고 있지 않다며 유족이 새로 발견된 유서를 근거로 사실관계 확인을 요청한다면 진상조사에 즉시 착수할 준비가 돼 있다고 밝혔습니다. MBC 측의 이 같은 입장은 사실관계 확인을 통해 직장 내 괴롭힘 의혹을 철저히 조사하겠다는 뜻으로 해석되는데요. 유족 측의 요청 여부가 조사의 시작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요안나 씨의 죽음은 당시 많은 이들에게 충격을 안겼습니다. 밝고 긍정적인 모습으로 기상뉴스를 전하던 그녀가 세상을 떠난 이유가 밝혀지지 않았던 만큼 이번 유서 발견 소식은 많은 이들의 안타까움을 더하고 있습니다. 직장 내 괴롭힘 문제는 최근 사회적으로도 큰 이슈가 되고 있는 주제입니다. 특히 방송업계는 대중의 관심 속에서 그 내부 문화가 자주 논란이 되곤 했는데요. 이번 사건 역시 MBC와 방송계 전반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유족과 MBC 측이 어떤 결정을 내릴지가 관건입니다. 고인의 유서가 사실관계를 명확히 하는데 어떤 역할을 할지, 그리고 유족의 요청에 따라 MBC가 진상조사에 착수할지 모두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한편 많은 이들은 이 사건이 단순한 조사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더 나은 직장 문화를 만들기 위한 계기가 되길 바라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요안나 씨의 명복을 빌며 이번 사건이 진실이 밝혀지고 관련 문제 해결의 출발점이 되길 바랍니다.